혼자서는 엄두도 내지 못할 결정이었지만 손을 잡아주신 시민들이 계셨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무능한 검찰 독재 정권 종식을 위해 맨 앞에서 싸우겠습니다. 인기에 연연하지 않고 국가기기, 국가위기 극복, 국가위기를 극복할 대안을 한 발 앞서 제시하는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조국 전 법무장관이 신당 창당을 선언했습니다. 조 전 장관이 입시 비리와 청와대 감찰 무마 혐의로 일 심과 이 심에서 징역 이 년의 실형을 받은 피고인 신분이라는 것을 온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언행이 상반되는 많은 의혹을, 의혹을 남기며 내로남불로 점철되었던 문재인 정부의 상징으로 남은 인물이 바로 조 전 장관입니다. 조 전 장관은 신당 창당의 이유로 검찰 독재 종식이라는 구호를 들고 나왔지만 자신의 범법 사실과 검찰의 정당한 수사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현실 부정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출마 또한 국회의원직을 이용해 정치적 면죄부를 받아보겠다는 개인적 욕망일 뿐입니다. 조 전 장관이 지역구 출마를 통해서건 비례대표를 통해서건 국회의원에 당선된다 하더라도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되면 의원직을 잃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총선 출마를 고집하는 것은 한마디로 대한민국의 사법부와 입법부를 조롱하는 행위이며 조 전 장관의 팬덤이 아니라면 신당을 지지할 국민은 어디에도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난센스 같은 일이 벌어지는 것은 민주당이 당리당략과 의회 독재에 눈이 멀어 선거제를 혼탁하게 한 결과입니다. 민주당이 만들어 놓은 연동형 비례제와 통합 비례정당을 통한 당선 기대가 한마디로 어려도단인 도단인 조국 신당까지도 발 디딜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 촌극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공천이 본격화되면 자격 미달이나 경쟁력 부족으로 탈락한 후보들이 우후죽순 난립한 정당들로 명찰을 바꿔달고 나타나는 일까지 비일비재할 것입니다. 엉망진창 선거제로 신성한 선거와 국민의 마음을 어지럽힌 책임을 민주당은 어떻게 지시겠습니까?
조국 전 법무장관이 십이일 봉하마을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찾아서 검찰 독재 정권의 종, 조기 종식과 민주공화국 가치를 회복하기 위한 불쏘시개 되겠다라고 얘기하고, 어제는 무능한 검찰, 검찰 독재를 종식시키겠다며 창당 선언을 했습니다. 딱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가수 김상진의 이정표 없는 거리가 생각이 납니다. 이리 가면 징역 이 년, 저리 가면 민주당 손절, 이정표 없는 거리, 헤매돌다 신당 창당. 음, 조국의 신당 창당 이 세 갈길 앞에는 국민을 가재 붕어 어, 개구리 칭했는데 가재 붕어 개구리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 어느 도당의 끝판왕, 양심도 수치도 염치도 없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국민의 심판이 기다릴 것입니다. 이상입니다.